요즘 이런 순간 있으시죠? 내가 무슨 얘기하고 있었지? 핸드폰 어디다 뒀지? 말하려던 단어가 입안에서만 맴돌고 아는 사람인데도 이름이 생각나지 않아 웃으며 이걸 나이 때문이라고만 넘기셨다면 오늘 영상을 꼭 끝까지 보셔야 합니다. 안녕하세요. 대한민국 뇌과학계 대표 전문가 이도현 박사입니다. 20대 기억력으로 되돌아가고 싶으시다면 영상을 끝까지 보셔야 합니다. 오늘 밤부터 당신의 기억력이 되살아나기 시작할 것입니다. 지금 바로 구독과 알림 설정을 해두시고 다시 돌려보세요. 여러분, 저도 깜빡깜빡하던 기억력, 이 모든 증상은 단순히 나이 탓이 아닙니다. 제가 30년 연구 끝에 발견한 충격적인 진실은 바로 이것입니다. 기억력 저하의 진짜 원인은 뇌세포 손상이 아니라 뇌로 가는 피의 흐름이 막혔기 때문입니다. 이 사실을 뒷받침할 놀라운 통계가 있습니다. 대한노인의학회 자료에 따르면 60대 이상 성인 중 73%가 기억력 저하를 경험하지만 실제 알츠하이머와 같은 퇴행성 뇌질환을 앓는 비율은 15%에 불과합니다. 나머지 58%는 단순한 혈류순환 문제로 고통받고 있다는 뜻입니다. 제가 왜 이 연구에 평생을 바쳤는지 제 개인적인 이야기를 잠시 들려드리겠습니다. 25년 전 어느 평화로운 오후였습니다. 저는 평소처럼 어머니와 이모님이 차를 마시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이모님이 저를 빤히 보시더니 망설이듯 물으셨습니다.
언니, 저 남자가 누구지? 아, 이름이 생각이 안 나.
순간 제 심장이 멈췄습니다. 매일 불러오던 조카의 이름을 잊으신 겁니다. 의사였던 저보다 조카였던 제가 먼저 무너졌습니다. 어머님도 충격에 말문이 막히셨고 이모님은 점점 더 많은 것을 잊으셨고 결국 저는 그날 결심했습니다. 반드시 기억이 사라지는 진짜 원인을 찾아내겠다. 30년간의 연구 끝에 저는 충격적인 진실을 발견했습니다. 나이가 들면서 우리 몸의 혈관은 점점 굳어지고 특히 뇌로 가는 중요한 통로가 막히기 시작합니다. 여기서 핵심은 바로 귀 뒤쪽에 있는 풍지혈이라는 지점입니다.
이 지점은 한의학에서 뇌를 깨우는 관문이라 불릴 만큼 중요한데 스마트폰을 보며 고개를 숙이고 높은 베개에서 자고 같은 자세로 오래 앉아있는 습관 때문에 이 통로가 쉽게 막히게 됩니다. 가톨릭 대학교 의과대학의 신경과학 연구팀 자료에 따르면 뇌는 체중의 단 2%에 불과하지만 전체 혈액의 20%를 소비합니다. 뇌에 피가 단 5%만 덜 공급되어도 기억력은 30%까지 급격히 떨어질 수 있습니다. 68세 정영호 선생님은 수학교사로 30년을 근무하셨지만 은퇴 후 갑자기 간단한 암산도 어려워지셨습니다. 병원에서는 나이 탓입니다. 적응하셔야 합니다라는 답변만 돌아왔고 정 선생님은 절망하셨습니다. 그런데 우연히 저희 연구실을 방문하셨고 제가 알려드린 세 가지 방법을 6주간 실천하신 후 놀라운 변화가 일어났습니다.
계산이 다시 되기 시작했어요. 장을 보면서 가격을 암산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내 자신을 되찾은 것 같아요.
이것이 단순한 방법 하나로 인생이 바뀐 수천 명 중 한 사례일 뿐입니다. 여러분, 기억력은 포기할 필요가 없습니다. 지금부터 제가 알려드릴 세 가지 방법만 따라 하시면 오늘 밤부터 당신의 뇌가 다시 깨어나기 시작할 것입니다. 내용 뒤쪽으로 갈수록 더 중요한 내용이 있으니 끝까지 집중해 주세요. 가장 중요한 내용으로 들어가겠습니다. 누구나 집에서 쉽게 할 수 있는 3분 기억력 회복 비법입니다. 뇌 혈류의 비밀, 풍지혈을 깨우다. 뇌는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예민한 기관입니다. 놀랍게도 뇌로 가는 혈류가 단 1분만 차단되어도 뇌 기능이 즉시 떨어지기 시작합니다. 우리 뇌는 온몸 근육의 20배 이상의 에너지를 소모하는 에너지 괴물이기 때문입니다. 풍지혈은 한의학에서 바람의 연못이라는 뜻을 가진 경혈로 귀 뒤에서 머리와 목이 만나는 지점에 위치합니다. 이곳에는 후두동맥과 추골동맥이 지나가는데 이 동맥들은 뇌간과 소뇌로 직접 혈액을 공급하는 중요한 통로입니다. 저는 서울대학교 병원과 함께 진행한 연구에서 놀라운 발견을 했습니다. 50세 이상 500명을 대상으로 한 실험에서 풍지혈 주변이 굳어있는 사람들의 뇌 혈류량은 그렇지 않은 사람들보다 평균 28% 감소해 있었습니다.
더 충격적인 것은 이들의 단기 기억력 테스트 점수가 34%나 낮았다는 사실입니다. 72세 박명자 할머니의 사례는 정말 인상적입니다. 박 할머니는 장 보러 갔다가 집으로 가는 길을 자주 잊어버리셨습니다. 가족들은 치매가 시작된 것으로 생각했지만 검사 결과 뇌 조직은 건강했습니다. 문제는 바로 목과 어깨의 심한 경직이었습니다. 제가 박 할머니께 풍지혈 마사지와 목 스트레칭을 알려드렸고 한 달 후 놀라운 변화가 일어났습니다. 이제는 장을 보고 집에 오는 것이 두렵지 않아요. 무엇보다 손주들 이름을 다시 막힘없이 부를 수 있게 되었어요. 현대인의 생활 습관은 풍지혈을 압박하는 최악의 조건을 만듭니다. 하루 평균 6시간 이상 스마트폰을 보며 고개를 숙이고 높은 베개를 베고 자며 장시간 같은 자세로 앉아있는 습관이 목과 어깨의 근육을 비정상적으로 긴장시킵니다. 이렇게 굳은 근육은 바로 그 귀 뒤쪽 혈류 통로를 점점 압박하게 됩니다. 제 연구실에서 개발한 특수 장비로 측정한 결과 스마트폰을 30분 이상 연속해서 보면 풍지혈 주변 혈류가 최대 40%까지 감소합니다. 놀라운 사실은 단 3분의 적절한 마사지만으로도 이 혈류량이 원래대로 회복된다는 것입니다. 이제 여러분께 제가 개발한 3분 기억력 회복법의 첫 번째 방법을 소개하겠습니다. 풍지혈을 깨우는 방법인데 정말 간단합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따라 하실 수 있습니다. 3분 기억력 회복법 첫 번째 방법, 풍지혈 마사지 1분. 지금 바로 따라 해보세요. 양손의 검지 또는 중지를 귀 뒤쪽으로 가져가 보세요. 귀볼 바로 뒤에서 손가락 한마디 정도 떨어진 곳, 머리와 목이 만나는 지점에 살짝 움푹 들어간 부분이 있습니다. 그곳을 찾으셨나요? 이곳이 바로 풍지혈입니다. 이제 양쪽 손가락으로 이 부위를 부드럽게 누른 채 작은 원을 그리며 마사지해 주세요. 너무 세게 누르지 마시고 시계 방향으로 10초, 반시계 방향으로 10초, 총 20초만 마사지하면 됩니다. 처음에는 별 느낌이 없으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약 30초 정도 지나면 목덜미가 시원해지거나 머리가 맑아지는 느낌, 눈이 또렷해지는 느낌이 찾아옵니다. 어떤 분들은 등까지 따뜻해진다고 말씀하시는데 이는 혈류가 개선되고 있다는 좋은 신호입니다.
65세 김영자 선생님은 이 마사지를 일주일만 하셨는데도 놀라운 변화를 경험하셨습니다. 마트에서 장을 볼 때마다 메모장을 보곤 했는데 풍지혈 마사지를 시작한 지 사흘 만에 구매 목록이 자연스럽게 기억나기 시작했어요. 작은 변화지만 정말 놀라웠습니다. 이 마사지는 단순한 마사지가 아닙니다. 뇌로 향하는 피의 흐름을 다시 열어주는 열쇠이자 뇌를 깨우는 첫 시작점입니다. 두 번째 방법, 등 혈류 자극법 1분. 우리는 기억력을 떠올릴 때 머리만 생각하지만 사실 머리로 가는 혈관은 모두 등과 어깨를 통과합니다. 아무리 좋은 영양제를 먹어도 이 통로가 막혀 있다면 영양분은 뇌에 도달하지 못합니다. 제 연구팀이 발견한 놀라운 사실은 어깨와 등이 뻣뻣한 사람일수록 기억력 저하를 호소하는 비율이 68%나 높다는 것입니다. 이제 등 근육을 풀어주는 정말 간단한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준비물은 효자손이나 긴 손잡이가 있는 빗 또는 단단한 물병 같은 도구입니다. 옷은 얇게 입으시고 이 도구로 등 전체를 아래에서 위로 부드럽게 쓸어 올려주세요. 특히 날개뼈 사이와 어깨 중앙 부분을 집중적으로 마사지하시면 좋습니다. 이때 중요한 것은 세게 긁는 게 아니라 등 안쪽 깊은 근육을 말랑하게 푸는 것입니다. 한쪽을 30초, 반대쪽도 30초, 총 1분만 해주세요. 73세 이대현 할아버지의 사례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이 할아버지는 퇴직 후 5해 동안 손자들 이름을 자주 헷갈려 하셨고 이것이 큰 스트레스였습니다. 그런데 등 마사지를 2주간 실천하신 후 이런 변화가 찾아왔습니다. 손자들 이름이 머릿속에서 정확하게 구분되기 시작했어요. 무엇보다 아침에 일어났을 때 머리가 맑아진 느낌이 가장 좋습니다. 이제는 신문도 다시 읽기 시작했어요. 이 마사지를 하고 나면 처음에는 등이 따뜻해지는 느낌이 들고 곧이어 숨이 더 깊게 쉬어지며 머릿속 안개가 걷히는 듯한 느낌이 찾아옵니다. 저녁 시간에 하시면 수면의 질도 함께 개선되는 효과가 있습니다. 세 번째 방법, 목 스트레칭 1분. 저희 연구소에서 500명의 50대 이상 성인을 대상으로 한 실험에서 목 움직임이 제한된 사람들은 그렇지 않은 사람들보다 기억력 테스트에서 평균 42% 낮은 점수를 받았습니다. 목 근육이 굳으면 바로 그 아래를 지나가는 추골동맥이 압박을 받기 때문입니다.
이제 목 스트레칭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편안하게 의자에 앉으세요. 등받이가 없는 의자가 더 좋습니다. 어깨에 힘을 완전히 빼고 양손은 무릎 위에 가볍게 올려놓습니다. 이제 고개를 천천히 오른쪽으로 기울여 보세요. 귀가 어깨에 닿을 듯 말 듯 할 정도로만 절대 무리하지 마세요. 뒷목이 살짝 당기는 느낌이 든다면 충분합니다. 그 자세로 깊게 숨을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10초간 유지하세요. 다시 천천히 중앙으로 돌아온 후 이번에는 왼쪽으로 같은 동작을 반복합니다. 이걸 각각 두 번씩만 해도 효과가 있습니다. 더 효과적인 스트레칭을 원하신다면 숨을 깊게 들이마시면서 고개를 천천히 뒤로 젖혀보세요. 시선은 천장을 향하게 하고 양 어깨를 활짝 펴면서 손바닥으로 허벅지를 살짝 눌러주세요. 이 자세는 등에서 목으로 이어지는 혈관 통로를 넓혀주는 강력한 스트레칭입니다. 58세 박정혜 선생님의 사례가 특히 인상적입니다. 중학교 국어 교사로 일하시던 박 선생님은 수업 중 학생 이름이 자꾸 생각나지 않아 괴로워하셨습니다. 그런데 이 스트레칭을 아침마다 1분씩만 하셨는데도 놀라운 변화가 찾아왔습니다. 일주일 만에 학생들 이름이 훨씬 빠르게 떠오르기 시작했어요. 한 달 후에는 30명 학생 이름을 모두 외울 수 있게 되었습니다. 무엇보다 자신감이 돌아온 게 가장 큰 변화였어요. 많은 분들이 처음에는 이렇게 간단한 동작이 정말 효과가 있을까 의심하십니다. 하지만 해보시면 알게 됩니다. 고개를 돌리면 피가 돌고 피가 돌면 기억이 돌아옵니다. 이것은 단순한 운동이 아니라 뇌에 산소와 영양분을 공급하는 통로를 직접 여는 과학적인 방법입니다. 기억력을 망치는 세 가지 습관. 이렇게 좋은 방법들을 알려드렸지만 매일의 습관이 이를 방해한다면 효과가 반감됩니다. 다음 세 가지 습관은 오늘부터 반드시 개선해야 합니다. 첫째, 고개 숙인 채 스마트폰 보기. 현대인은 하루 평균 6시간 이상을 스마트폰을 보며 보냅니다. 이 자세는 목 뒤 근육을 비정상적으로 긴장시키고 풍지혈을 직접 압박합니다. 서울대학교 연구팀의 실험에 따르면 20분간 고개를 숙인 채 스마트폰을 보는 것만으로 뇌 혈류량이 최대 27%까지 감소한다고 합니다. 꼭 스마트폰을 보셔야 한다면 눈높이로 들어올려 목이 수직이 되도록 하세요. 또한 30분마다 잠시 휴식을 취하고 목을 풀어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둘째, 높은 베개에서 자기. 평균적으로 우리는 인생의 3분의 1을 잠자며 보냅니다.
그런데 높은 베개는 목과 머리를 부자연스럽게 구부려 6시간 이상 뇌로 가는 혈류를 방해합니다. 93명을 대상으로 한 수면 실험에서 높은 베개 사용자들은 아침에 두통과 기억력 저하를 호소하는 비율이 3배 이상 높았습니다. 이상적인 베개는 머리와 목이 일직선이 되도록 지지해 주는 것입니다. 옆으로 누울 때는 조금 더 높아도 괜찮지만 똑바로 누울 때는 가능한 낮은 베개가 좋습니다. 셋째, 한 자세로 장시간 앉아있기. 텔레비전이나 컴퓨터 앞에서 1시간 이상 같은 자세로 있으면 등과 목, 어깨의 근육이 굳어버립니다. 특히 푹신한 소파에 깊이 앉아 있으면 자세가 무너지고 척추가 C자로 구부러지면서 혈관이 압박받습니다. 적어도 30분마다 일어나서 몸을 움직이고 어깨와 목을 천천히 돌려주세요. 이 작은 습관 하나가 당신의 기억력을 지켜줄 것입니다. 어떻게 하면 꾸준히 실천할 수 있을까요? 많은 분들이 좋은 방법인 것 같은데 자꾸 잊어버려요. 처음 며칠은 열심히 했는데 이내 포기하게 돼요 라고 말씀하십니다. 이건 의지가 약해서가 아닙니다. 새로운 습관을 들이는 것은 누구에게나 어려운 일입니다. 저와 함께 연구했던 68세의 정미경 할머니가 개발한 습관화 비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눈에 잘 띄는 곳에 요일별 실천표를 붙여두세요. 예를 들면 이렇게요. 월요일 풍지혈 마사지, 화요일 등 마사지, 수요일 목 스트레칭, 목요일 가벼운 목 마사지, 금요일 풍지혈 마사지, 토요일 등 마사지, 일요일 전체 복습하기. 이렇게 요일별로 한 가지씩만 정해두면 부담도 적고 실천하기도 훨씬 쉽습니다. 정 선생님은 냉장고에 이 표를 붙여두고 실천하셨는데 3주 후에는 이제 텔레비전 보다가도 아, 오늘은 목 돌리는 날이지 하고 저절로 생각나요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또 다른 방법으로는 휴대폰 알람을 설정하는 것입니다. 매일 같은 시간, 예를 들어 아침 9시와 저녁 9시에 기억력 3분 챙기기 알람을 맞춰두세요. 알람이 울리면 그 자리에서 바로 실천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가족과 함께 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배우자나 자녀에게 오늘 뭐 하는 날이지? 라고 물어봐 달라고 부탁해 보세요. 함께 실천하면 서로 격려하며 더 오래 지속할 수 있습니다.
기억력, 포기가 아닌 회복의 시작입니다. 자, 지금까지 알려드린 세 가지 방법만으로도 여러분의 기억력은 서서히 되살아나기 시작할 것입니다. 하지만 진정한 기억력 회복의 비밀은 이 방법들을 꾸준히 실천하는 데 있습니다. 가장 감동적인 이야기 중 은퇴한 기계공이셨던 81세 윤문철 할아버지는 매일 아침 아내의 이름을 불러야 할 때마다 잠시 멈칫하는 자신을 발견하셨습니다. 처음에는 우스갯소리로 넘기셨지만 점점 더 많은 이름과 단어가 생각나지 않자 크게 불안해하셨습니다. 병원에서는 단순히 노화 현상입니다 라는 말만 들었고 윤 할아버지는 절망하셨습니다. 그런데 우연히 저희 연구소의 기억력 회복 프로그램에 참여하게 되셨고 제가 알려드린 세 가지 방법을 60일 동안 빠짐없이 실천하셨습니다. 그 결과는 놀라웠습니다. 두 달 후 기억력 테스트에서 윤 할아버지의 점수는 57%나 향상되었습니다. 하지만 더 감동적인 것은 윤 할아버지의 고백이었습니다. 이제 아내의 이름이 입에서 자연스럽게 나옵니다. 우리가 처음 만났던 날의 기억도 선명하게 떠오릅니다. 내 머릿속 안개가 걷히는 느낌이에요. 이건 단순한 기억력 회복이 아니라 내 삶을 되찾은 거나 다름없습니다. 이것이 바로 제가 30년간 연구에 매진한 이유입니다. 기억력은 단순한 인지 기능이 아닙니다. 그것은 우리 자신의 정체성, 소중한 사람들과의 연결, 그리고 삶의 의미와 직결됩니다. 여러분, 오늘 알려드린 단 3분이면 충분한 이 방법들이 여러분의 삶을 바꿀 수 있을까요? 대답은 예입니다. 하지만 그 변화는 마법처럼 하루아침에 오지 않습니다. 꾸준함이 핵심입니다. 3주간 매일 실천하시면 처음으로 변화를 느끼기 시작하실 겁니다. 6주가 지나면 주변 사람들도 알아차릴 만큼 뚜렷한 변화가 찾아옵니다. 그리고 100일이 지나면 여러분은 마치 10년 전으로 돌아간 듯한 기억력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하지만 가장 중요한 첫걸음은 바로 오늘 시작하는 것입니다. 지금 이 순간 영상을 보시는 중에도 귀 뒤 풍지혈을 살짝 눌러보세요. 머리가 맑아지는 느낌이 드시나요? 이것이 바로 시작입니다. 기억력을 저하시키는 원인은 여러 가지가 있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혈류순환입니다.
우리 뇌는 체중의 단 2%에 불과하지만 전체 산소의 20%를 소비합니다. 뇌에 충분한 혈액이 공급되지 않으면 기억력은 급격히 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오늘 알려드린 세 가지 방법은 이 혈류 순환을 개선하는 가장 효과적이고 간단한 방법입니다. 풍지혈 마사지, 등 마사지, 목 스트레칭. 마이너스 이 세 가지만 꾸준히 실천해도 놀라운 변화를 경험하실 수 있습니다. 도쿄대학교 신경과학 연구팀과 공동으로 진행한 연구에서도 이러한 간단한 혈류 개선 운동만으로도 기억력 테스트 점수가 평균 38% 향상되었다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특히 60세 이상 성인들에게서 그 효과가 더욱 뚜렷했습니다. 기억력은 포기할 대상이 아닙니다. 오히려 회복시킬 수 있는, 되찾을 수 있는 우리의 소중한 능력입니다. 오늘부터 시작하세요. 지금 바로 이 순간에도 작은 변화가 시작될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주변의 소중한 분들에게 공유해 주세요. 그 작은 행동 하나가 누군가의 기억을, 누군가의 삶을 구할 수 있습니다. 댓글로 알려주세요. 최근에 기억력이 흐릿했던 순간은 언제였나요? 오늘 알려드린 방법 중 가장 먼저 실천해보고 싶은 것은 무엇인가요? 여러분의 경험과 결과를 댓글로 나눠주시면 그것이 또 다른 분에게 희망이 될 수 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기억력을 두 배로 높이는 식습관 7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기억력은 포기하는 게 아니라 회복하는 것입니다. 지금 이 순간부터 여러분의 뇌가 다시 깨어나기 시작합니다. 기억은 우리의 과거이자 현재 그리고 미래입니다. 그 소중한 기억을 지키는 여정에 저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도 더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 되세요.